2, 3.
두 명이야?
야, 뭔 리볼버만 두 개가 나오냐?
아,
아까부터 첫 총이 계속 SMG다.
나오는 게 어디야 그런 총.
나도이.
나 아까 그 총 안 나와서 죽은 거야.
토미건이야.
<laughs> 진짜로.
Good.
야,
M16은 오바주.
그렇지요.
또 나왔죠 M16? 뭐지? 미쳐버리겠네.
엄마야, 여기 사람 있네. 와, 개까비. 와, 다 박았네. 이씨, 이거 AR 있으면 무조건 잡았는데 하필 가지고 있는 게 DMR이노.
어딘겨.
저 멀리.
오! 어? 뭐야 저거?
하나 붙는다. 연단이 두 명 붙는다.
어디로?
지금 창고 쪽.
창고?
창고 쪽. 아까 내가 말한 거 맞나 보다.
하나는 집에 붙다가 내가 잡아버렸고, 라스트 하나가
연다 바보, 연다 바보.
어이가 없네?
뭐야.
창고 안에, 창고 안에 오른쪽.
어디 쪽에?
살렸나? 누가?
아니, 안 살렸어. 쟤 혼자야 지금.
아, 저거 잡아줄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거 잡아줄게. 저거 잡아줄게. 기다려봐.
킬.
오, 다 잡았어?
뭐야, 다 잡았노? 여기 AK 하나 남는디?
파밍할게요.
AK 어때?
먹으러 갈게요.
흰과 베릴로 갑니다요.
근데 우리는 뭐 올 때마다 다 반대냐 자기장이? 아까부터.
극혐이누. 차부터 찾자. 잠깐만, 나 총 좀 사도 돼?
그래서
아하, 차 찾음. 차고 안에도 오토바이.
버려! 간다! 뒤졌다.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차 세웠다. 와, 뭐야, 핵 같은데?
저거 핵이다, 핵이다.
온다, 온다, 온다.
야, 핵이다, 핵! 핵이다!
DMR 헤드로 그냥 따다닥 맞았어.
야, 조졌다, 핵이다.
나이스. 내 앞에 하나. 내 앞에 수류탄. 나이스. 얘 핵이었어.
뭐 핵 잡은 거야?
잡았어.
그럼 잡고. 담장에. 훈이님, 왼쪽으로 빠져.
차 쪽에 차.
저 담장에 있어. 계속 빠져.
온다. 130.
세대, 세대 히트, 세대 히트. 한 대만 더 쳐봐, 한 대만. 확킬 친 거고, 그거는.
확킬 친 거야. 어디 갔노?
차디 아니야? 차디 아닌가 보네.
차딘가?
아.
뒤쪽에, 뒤쪽에.
집 뒤. 나이스!
Good.
핵스쿼드 작살내지요! 아무것도 못하지요!
Nice.
와, 이래서 베릴 쓰는 거지.
개 많아.
오! 오!
쏜다, 또 쏜다, 또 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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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상치 않은데? 오! 심상치 않은데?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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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섰다.
아니야, 저 다시 우리 교전하려고 지금 붙는 거야, 저거.
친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고 댓글에 이메일을 적어주시면 매일 두 분께 문상을
조금만 안쪽까지 붙었다. 아, 멀리서 쏜다.
조심해, 있어. 멀리서 있어, 애니.
드립니다.
멀리 쏜다. 안 되겠다.
이거 그냥 빼자. 빠져, 빠져. 쟤 되게 느낌 이상해. 핵스쿼드 잡았는데 또 핵스쿼드 있을 수도 있어.
와, 나 바퀴 터졌다, 이거. 아, 왜 이렇게 이상한 애들밖에 없지?
Wow.
딸! 한 번 더!
Wow.
딸! 한 번 더!
Wow.
딸! 이건 안 돼.
Wow.
저항하는 것들은 전부 쏴 죽여라. 에이, let's go. 아무도 없군. 오, 8배다!
8배다.
개꿀. <laughs>
31명밖에 안 남았네.
어? 핵냄새?
어?
핵이 더 있는 거임. 방금 한 스쿼드 잡았는데 핵 스쿼드가 더 있었던 거임. 75방향 다시야 이쪽으로 온다. 다시야 두 대. 아까 그놈들이다 저거 동선 보니까. 저놈들이 핵인가? 잠깐만. 쟤네들 갑자기 세운 거 같다?
내렸어, 내렸어.
내렸지. 느낌 쎄하다니까 저거?
50방향 스마트 핑.
아, 저 갓카.
왜 졸로 뛰어 갑자기?
아니, 차에서 왜 내린 거지? 차 기름이 없었나?
그런 걸 수도 있고 아니면 너무 진짜 자신이 있는 걸 수도 있고 저기 없는 걸 알아서.
앞에.
냄새나.
쏘는데? 뭐지?
뭐야?
총알이 튀었다잉?
내 쪽으로 와 쐈어.
잠 기다려봐. 총알 박힌 거 위치 한번 보자.
내 쪽에 쏜 거 같은데?
아, 핵이다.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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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아씨, 핵 스쿼드 잡았는데 또 핵 있어.
야!
아씨.
머리 쪽으로 총알 오는 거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
정확히 후니님 쪽으로 쐈어. 아씨.
그지?
아, 뭐 같네 진짜.
이건 째자. 이거 장거리는 아니야.
이거 장거리 하면 차발려. 이거 여지 가야 되나? 이거 중꼬박은 좀 에바거든. 차라리 저 산 위쪽으로 가버릴까? 아, 근데 산 위쪽 간데 교전 때리면은 또 소모전이 오진데.
좌측으로 빠진 게 낫지 않아 차라리?
아니면 여기 해안가 쪽? 해안가 쪽?
아, 해안가 쪽 괜찮다 지금.
어. 아니, 핵이 왜 이렇게 많아?
원래 많어.
왜 맨날
핵 스쿼드 잡았는데도 핵이 있는 거는 이제 흔해. 막 자주 있는 일이야. 오! 오! 마시멜로 박을 뻔. 이건 안 돼.
아, 에바다, 진짜.
님들 여기 오지마요. 1번 핑 쪽 오지마요. 여기 사람 있어요.
그 길을 먹자고?
아, 여기서 외곽 타자.
얘네 싸운다.
차 좀 넣어둘게 이거.
저 오토바이고.
운전기.
그 전에 잠깐만.
총알 튄다 우리한테.
와.
와, 저기도, 아, 저기 핵 있다.
나!
저기 핵 있다. 핵 위치 여기 2번 핑.
나! 나도 핵임 개못핵. 와, 지려 불었다. 와, 너무 많이 쓴다 핵. 와, 이거 정지 먹겠다.
이거 뚝배기 새 거야, 혹시?
어?
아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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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우! 아우!
조심.
너무 뚫고 맞는 거 아니야?
조심해.
아우! 아우! 아, 맞췄다. <laughs> 이씨. 에미사 잠깐만 빌려줘. 핫! 하! 연막 피네. 뛸라나 보다. 잡으면 레전드.
아, 서클 이거 있으면
요이! 아!
우리 서클
요이! 아! 까비! 바꾸자. 아, 개 아깝네.
핑이 안 찍혀 나.
아싸, 스킨 개꿀.
3집 있잖아, 저기 공장 있는 집. 저쪽에 핵 있는 집 같아.
이거 어떻게 가냐?
그러니까 여기, 아 그래, 이번에 핵.
어디 있어?
이번에
한 대. 나이스.
어디 있었는데?
아, 너무나 맛있어.
Good. 우리 가야 한다 이제 슬슬.
어쩜 좋아, 너무 맛있어.
그 파란 스마트 핑 쪽에 하나 뛰었어.
차 좀 뺄게.
또 있어?
오! 오!
오야.
쏜다.
가자 주주님.
어디로 갈까 이거?
연단이 따라가자 일단.
아야, 먼저 가, 먼저 가. 나 지금 피 먹어야 돼.
갈 곳이 없어 근데 애매해.
송전탑 뚫어야지 그러면 뭐 어쩔 수 없죠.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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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시간 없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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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면 컷.
나이스.
Good. 저기 개 맞는다.
325, 325, 325.
325 하나 기절해 있고. 야 너무 꿀맛 보는데 사람들?
오! 오!
몰라.
오! 오!
얘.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와 나이스.
오! 오!
뭐야?
오! 오! 아, 놀래 브로스.
상자 많다. 아, 상자 두 개 있었다.
야 보급 뭐야 앞에?
어!
두 개야 두 개.
띠용.
야 두 개인데?
오! 쌍보급 띠용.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아빠가 너무 아파.
왜?
상자
아!
야, 일단 차 끄고 올까?
아! 아!
그래야 돼. 우리 40초?
아! 아!
오토바이 소리? 잠깐만.
앞에 왔다? 뭐야 없어졌어.
다 죽었네? <laughs> 사라졌어.
<laughs>
에따 먹어 이거 연다님.
에미사고 아무나 먹어줘! 에미사고 아무나 먹어줘!
내가 먹어줄게. 아, 안 된다, 안 된다. 그냥 가야 된다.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아니 가능할 것 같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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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연스러웠어.
안 돼, 여기서 엎으면 안 되는데?
수류탄만 조심해, 수류탄만 조심해.
좋다.
이따 수류탄 던진다.
살짝 붙었어.
조심 조심.
오, 연막이네. 다행이다. 오, 심상치 않은데.
컨테이너 뒤. 잠깐만.
옥상 몇 대 맞췄어?
죽었다. 오른쪽 있다.
저놈 어근디? 삼뚝이야, 조심해.
오른쪽 다운이야. 오른쪽 다운이야.
오케이.
오른쪽 벽도 있어. 근데 이거 조심해.
2층에도 있다. 조심. 어 2층 2층. 폭 맞았을 거야 이거.
응응응.
오케이.
연다이 어떡할래 이거? 밀래?
직진퍽퍽, 직진퍽퍽!
연단님 하나만 까줘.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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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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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2층.
야, 얘 뛰어내렸다, 얘 뛰어내렸다.
가자 가자.
오.
하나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컷 컷 컷 컷 컷.
바로 살려야 돼. 바로 살려야 돼.
바로 살리고 바로 뛰어 이거.
연다 연막 좀 뿌려줘 하나만.
내 지금 연막 두 개거든. 잠깐만, 잠깐만.
안쪽에다가. 하나 빠져. 안 되면 죽어 나.
나 구상부터.
지려불어! 저 나무 쪽 295.
아 괜찮 괜찮. 연단님 오른쪽에 잡았지 않아?
멀리 있었어.
바위 붙은 애 하나 잡았는데 더 있을 거야.
멀리 있었어.
라스트 하나야 라스트 하나.
아, 라스 하나네.
어?
라스 하나네. 끝났다.
라스트 하나야?
라스 하나야. 밀어 밀어 밀어.
나무 쪽에 라스트 하나야.
아!
GG.
놔주지! 놔주지!
야, 베릴 3배로 10kill 했다. 어디고 지리고 올라야 될 거야.